여기는 다시 동두천 시민회관 체육관입니다. 이제 이어지는 경기는 남자 초등부 결승전 삼십 킬로그램 이하급 경기입니다. 자, 강석현 선수와 하지완 선수의 맞대결이 되겠는데요. 이제 남자 초등부 결승 같은 경우는 일 분 삼 라운드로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아, 양 선수 정말
자, 미아국제체육관 소속의 하지완 선수 그리고 오산맥스 소속의 강석현 선수입니다.
야, 이 양 선수가 이 초등학교 이 이 학년, 삼 학년 선수들인데, 어유, 이 공격적인 성향이나 이런 움직임이 성인부에 절대 뒤지지 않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초등학생 선수들인데도 펀치를 계속 퍼붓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보기에는 너무나도 귀여운 선수들인데, 자, 그래도 기본기를 지키면서 펀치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이제 초등부 선수들이 펀치를 너무 크게 휘두르게 되면은 자칫 잘못하면 어깨에 이렇게 무리가 오거나 어깨가 이렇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
예.
왜냐하면 어깨 부분에 무리가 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일 라운드가 마무리됐고요. 자, 보시죠.
양 선수의 기세가 양 선수 다 모두 밀리지가 않아요.
예. 비록 크게 정타가 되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계속해서 펀치를 보내주면서 상대를 공격했던 움직임. 이제 이 라운드 시작되겠습니다. 강석현과 하지완 선수.
아,
하지완 선수가 압박하고 있어요.
예, 바디 쪽에 공격을 지금 잘 시도하고요.
아하. 예. 자, 확실히 결승전다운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계속해서 압박하는 쪽은 하지완 선수입니다.
이 두 선수 모두 이 닉네임이 산소 탱크가 참 어울리는, <laughs> 야, 정말 그런, 어우, 네, 펀치부터 예, 쉬, 쉴 틈이 없습니다.
예. 어, 라이트 또 들어갔고요. 예. 계속해서 힘든데도 펀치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laughs> 마치 그 가게가 새로 오픈하면은 풍선 인형이 있듯이 정말 양손을 휘두르면서 쉴 틈 없이 공격을 쏟아붓습니다.
자, 지금 휘청거리는데요. 예. 예.
네.
힘든데도 계속 이 선수들은 아, 그래도 내가 펀치를 보내야 하지 그런 <laughs> 마음이 있기 때문에 힘들어도 계속해서 쉴 새 없이 공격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양 사이드, 링 사이드에서 어머님들이 양쪽 선수 모두 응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선수 다 모두 포기할 수도 없는 거죠.
예.
지금 부모님 오셨지, 할아버지 오셨지, 또 관장님 옆에서 세컨로 이렇게 주문을 하기 때문에
사실 이 선수들 모두 링 위에 있으면 정신 없을 거예요.
예, 무아지경 상태죠.
예. 자, 이 라운드까지는 승부를 보지 못했고 이제 마지막 라운드 삼 라운드 일 분 진행이 되겠습니다.
홍코너 오삼 맥스체육관 강석현 선수도 의욕이 아주 불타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어허. 안면에 들어갔고요. 또다시 들어갑니다. 하지완.
아우, 이거 뭐 경기가 진짜 프로들 경기 못지 않습니다.
예. 하지완과 강석현 멋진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서로 상대를 보지 않고 그냥 펀치만을 휘둘고 있어요.
이건 뭐 관장님이 잘 가르쳤다기보다도 이 타고난 근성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양 선수는.
그렇네요.
이게 아무리 잘 가르쳐도 이 싸우라고 해도 저렇게 잘 못 싸우거든요.
예.
기본적인 근성을 타고났기 때문에 그런 거지.
다시 스파크가 튑니다. 맞붙은 두 선수. 따라가는 강석현. 계속해서 안면을 노리고 있습니다.
야, 순간 또 상대가 들어오면 양 선수가 머리를 숙이면서 훅으로 서로 공격을 해요.
예.
이야, 진짜 시간이 아까울 정도로
자, 이제 판정을 기다려야겠는데 판정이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야, 정말 어렵습니다 이거.
예. 강석현과 하지완 남자 초등부 결승.
야, 쉴 틈 없는 진짜 펀치 연타가
예.
어느 한 선수가 밀리는 게 없을 정도로 <laughs> 정말 쏟아부었습니다.
지금 헤드기어를 벗은 이 <laughs> 얼굴을 보면 너무나도 앳되고 귀여운 이 초등학생 선수들인데 어, 복싱에서는 달랐습니다. 자, 결국 이 청코너의 미아국제체육관 소속 하지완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비아국제체육관 하지완 선수가 판정승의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양 선수 모두 잘했습니다.
예.
예, 어떤 선수를 응원할 수가 없는 그런 경기력에 정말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민경민, 하지완
네. 강석현 선수도 비록 판정패를 당하긴 했습니다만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안산.